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원님과 공무원 여러분. 전의전동 소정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김학서 의원입니다. 저는 지난번 세종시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세종시 역사와 문화를 중점적으로 연구할 세종학 연구소 설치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그와 관련하여 세종시 북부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기록한 전의읍지 연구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알리고 세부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세종시를 구성하던 두 개의 행정구역인 연기와 전의가 천구백십사 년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의 부군면 통폐합에 따라 통합된 지 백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과거 우리 지역에는 삼국시대 때부터 남쪽과 북쪽에 두 행정구역이 있었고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에 이르러 연기와 전의의 역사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천구백십사 년에 두 곳을 연기군으로 통폐합하여 지금과 같은 단일 행정체계를 갖추게 되었고, 그로부터 많은 시간이 흘러 이천십이 년 칠월에 이르러서야 현재의 모습인 세종특별자치시로 출범했습니다. 유구한 역사를 간직한 우리 시에는 많은 유적과 유물들이 남아있으며 역사적 사실을 입증하는 많은 기록물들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의 충남 천안시나 아산시, 공주시, 충북 청주시의 경우 과거의 역사와 문화를 활발히 연구하고 알려 문화적 동질감과 지역의 정체성을 확립해온 데 반해 우리 시는 사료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연구하는 작업조차 본격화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시민들이 터전에서 일어났던 역사적 사실들과 문화적 양상의 증거물들을 연구하고 알려야 합니다. 연성지 연구 성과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지난해 시립박물관 건립 준비 과정에서 새로 찾아낸 역사 기록인 연성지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를 통해 연기지역의 역사와 문화에 관한 중요한 사실들을 밝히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학술대회를 통해 남부 연기지역에 대한 새로운 역사적 사실을 알릴 수 있었습니다. 향후 시립박물관 전시와 교육에도 이 연구 성과를 활용할 수 있어서 지역사를 이해하는 새 지평을 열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의면을 포함한 전동면과 전의면, 소정면 등 북부 지역에 대해서는 별다른 조사와 연구가 이루어지지 못해 지역사와 문화에 대한 유기적이고 균형적인 이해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전의, 전의 지역은 국고 일점과 보물 삼 점의 출토지인 비암사, 삼국시대 백제와 고구려, 신라의 격전지로 운주산성과 이성, 금이성 등 많은 성곽 유적들을 접할 수 있는 곳입니다. 향토사 연구자들께서 고군분투한 덕분에 전의 지역의 지역사 연구가 일부 진전되어 왔지만 아직도 찾아내야 할 연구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제는 북부 전의 지역에 대한 역사적 사실을 규명하는 연구가 절실합니다. 다행히 전의 지역의 역사와 문화가, 문화를 기록한 전의읍지가 시립박물관, 시립박물관 건립 준비 과정에서 확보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의읍지는 과거 우리시 북부 지역의 연혁과 변천 과정에 대한 기록을 비롯해 풍습과 산업, 물자, 인구 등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의 전의 행정관청의 모습을 복원할 수 있는 자세한 자료도 남아 있습니다. 전의읍지에 기록된 자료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연구한다면 전의지역 토착민들이 생활문화상 역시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는 출범 이후 지금까지 외형적인 성장을 거듭해왔지만 이제는 내적인 성장에도 눈을 돌려야 합니다. 시민들께서 역사와 문화 공동체로서 주인의식을 함양할 수 있도록 생활터전에서, 생활터전에 대한 역사적 경험과 맥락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의 일환으로 최민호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전의읍지 연구와 학술대회 개최를 위한 행재정적 지원을 강력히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